안녕하세요. 오늘 살펴볼 구절은 어, 효에 관한 내용입니다. 우리는 효하면 어, 일반적으로 부모하고 자녀 사이에 잘하고 잘 지내고 서로 소통하고 친밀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계기로서 효를 잘 말하죠. 아, 잘 부모님이 생각하고 어떤 그분의 뜻에 맞춰서 물질적인 부양도, 정신적인 가치 이런 것 하는데, 이 중용에 나오는 효의 이야기는 좀 더 좀 범위가 큽니다. 효란 무엇이냐 하고 딱 말했을 때 부모의 뜻을 잘 계승하는, 어, 선계인지지 잘 계승해 나가는 것, 그리고 부모의 일을 잘 이어가는 선술인지사라고 말합니다. 아, 누구나 아, 계승하고 이어감을 강조했지만 이 중용에서 말하는 의미는 조금 남다릅니다. 훌륭한 사람들이 했던 어, 위대한 사람들의 업적은 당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앞시대의 그런 전통과 유산을 잘 계승하고 그 계승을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해야, 해야 한다는 것이죠. 그것을 효라는 말로 압축해서 표현합니다. 좀 더 살펴보면 이렇습니다. 부효자. 효라는 것은, 부라는 것은 예, 말을 할 때, 시작할 때 바로 섭니다. 아, 효란. 할 때 효란 무엇이냐? 잠깐 끊는 것이거든요. 효란 이것이다. 선계인지지 할 때는 선은 아, 착하다는 것도 되지만 잘, 훌륭하게, 잘 훌륭하게, 계, 계는 계승하다. 잘 계승하는데 여기서 인지지 할 때 이 사람 인자 있잖아요. 이 사람 인자는 부모님이나 조상까지를 확대해서 말합니다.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앞 세대에서 했던 것을 어, 그런, 그런 사람들의 그런, 그런 그분들의 뜻을, 그분들이 하고자 하는 의도를 잘 계승해 나가고, 그리고 선술인지사, 선술할 때 술이랑은 잘, 술이라는 것은 역시 술도 이 저술할 때처럼 짓고 뭔가를 해 나간다는 의미에서 술입니다. 술. 아, 이런 술자도 많은데 술은 똑같이 술을 쓰는데 이 술의 의미는 조금 자기가 자기의 의도를 가미시키지 않고 해왔던 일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어, 그런 앞에서 했으니까 그 말을 다음에 이어가면서 연속으로 어, 진행함을 뜻합니다.
우리가 논어에 보면 수리부작이라고 말합니다. 공자는 나는 옛것을 믿고 따르고 좋아하면서 새롭게 창작하지 않고 수리부작했다고 말합니다. 아, 바로 이럴 때 술도 의미가 있습니다. 어떤 의미의 술이냐면 술, 이 앞시대 했던 그런 어, 작품이나 그런 활동들을 계속 술, 이어가되 그렇게 하면서 이어갈 뿐 나는 부작, 아니다. 작이라는 것은 새롭게 만들다 할 때 작이라고 말합니다. 그냥 갑자기 새로운 것을 창작하고 만들어가는 그런 시도보다는 앞시대에 있던 것을 그대로 따르고 그러면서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는 그 속에서 힘을 얻어간다는 게 수리부작의 의미가 되겠죠. 아, 그래서 여기서도 어, 이 구절의 뜻은 효란 건 뭐냐면 어, 잘 앞시대에 했던 그분들의 뜻, 뜻을 이어간다. 계지. 이을 계자가 앞시, 한번 써볼까요? 이을 계자는 실이 많습니다. 아, 실이 여러 갈래의 실이 이어지듯이 계속 실만 이렇게 쭉 연결해서 하나의 연결을 지어간 거죠. 계, 지. 앞시대에 했던 그런 의지와 지향, 계지 이런 것들을 술, 라 시대에 그분들의 업적을 그래도 한번 모방하고 따르는 거죠. 술, 잘 이어가다. 그래도 할 수 있는 거 술사, 계지술사가 효의 아주 큰 방향으로 보고 있습니다. 단절이 아니라 어, 동양의 그런 생각에서는 이, 이, 이어짐 그리고 그 일을 연속적인 과정에서의 의미를 찾습니다. 쭉 이어가면서 좀 더 발전적으로 이어간다는 거겠죠. 그런 속에서 어, 어, 끊어짐 없이 이어가는 전 전통, 이 중용에 나온 맥락의 효는 어, 문왕무왕의 중국에서 좀 더 유대한 어, 천자들의 업적은 뭐냐면 위에서 이어갈 수 있는 이런 노력을 계속하기 때문에 어, 그분들을 추모하는 제사나 그리고 그분들이 했던 <clears throat> 백성을 위한 노력들, 이런 정책들을 지속적으로 이어간다는 의미가 됩니다. 그래서 효는 단순히 생물학적인 부모와 자녀의 그러한 관계를 넘어서서 앞시대의 문화를 뒷시대로 이어서 좀 더 계승 발전시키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.
어, 우리가 효라는 것을 일상에서도 어, 쓰는 경우가 많은데 축문의 경우가 그렇습니다. 우리가 제사 지낼 때 유세자 몇 년 몇 월 며칠 하면서 효자 누구누구가 이렇게 제사 감히 올립니다. 이런 말을 씁니다. 그럴 때 효자 자기 이름 쓰려면 좀 낯설은 그런 상황인데 그때 효자는 불효자의 반대의 효가, 효자가 아니라 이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, 이 이어가는 사람, 이런 의미의 효자입니다. 이 제사의 앞시대 그것을 그런 정신을 이어가서 지금 여기서 제사를 모시는 바로 효자, 그런 내가 감히 올립니다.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올리서 이렇게 말하는데 어, 조금 더 살펴보면 어, 예를 들어서 휘일불임, 돌아가신 날이 다시 찾아오니 추원 감시, 그때 먼 일을 생각하니 호천망극이다. 하늘 같은 은혜 어, 헤아릴 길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근이 청작서수, 어, 상가 맑은 술과 몇 가지 음식을 차려서 공신전원 정성을 다해 이 자리에 제사를 올리니 상향 부디 흠향하십시오. 이런 식의 이제 스토리가 이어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축문을 쓸 때, 제사 지낼 때 쓰는 축문에서도 효자라는 이야기와 효의 의미가 나옵니다. 계승하다. 그래서 중용이 말한 효도 바로 그런 의미죠. 효란 무엇이냐? 진정한 큰 효란. 어, 부모의 뜻을, 선대의 뜻을 잘 계승하며 선계인지지하며 선대의 일을 잘 이어가는 선술인지사. 그래서 줄여서 계, 지, 술, 사, 이런 전통이야말로 진정한 효의 실천의 하나의 지름길로 보았던 것입니다. 이어짐의 연속을 강조하는 우리 동양의 전통의 하나의 사례를 이 구절에서 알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